그래서 또리가 이제 와실 때는 이제 헛구가 죽은 이유가 그것 때문에 죽었는데, 또리 때문에 죽은 거야, 헛구가. 근데 우리 공장에 새로운 이제 직원이 하나가 들어왔었는데, 이제 또리하고 노랭이가 싸움, 그때까지는 노랭이하고 또리가 싸우면 안 되잖아. 둘 다 네 개고, 또 싸웠어도 내가 또 네 개가 아니라고 싸우는 걸 원하지 않는 겐데, 그때 노랭이가 첫 새끼를 헛구하고 시켜서 새끼를 낳았단 말이야. 헛구하고 시켜서 새끼를 낳았는데, 그 헛구는 코가 좋기 때문에 어떤 거든지 함부로 주워 먹는 개가 아니요. 그러고 나는 이제 이 귀금속을 하다 보니까 청산가루 사이나라고 하는 것이 그 약품을 쓰고 있단 말이야, 공장에. 근데 내가 어릴 시내를 갔다 오니까 또리하고 노랭이하고 싸움이 붙어가지고 두 발이 이제 또리는 이제 백구니까 이제 피가 묻어 있고, 노랭이는 그 어떻게 된 거냐니까 노랭이를 꺼내는데 또리가 물어가지고 싸움이 됐다는 거야. 근데 네가 왜 걔를 쓸데없이 손을 대냐고 뭘 했어. 놈의 자식아, 할 일 없으면 네가 뭔데 개를 갖다가 만지냐고. 그래가지고는 이제 그렇게 됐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개가 죽었어. 그 헛구가. 죽고 나서 이제 또리를 이제 하도 싸움을 잘한다 그길래 나는 네 개를 갖고 싸움을 붙일 필요는 없고 노랭이를 갖고 또리를 갖고 한번 싸움이나 한번 개판에 뭐 저 공준왕이고 뭐 싸움 잘한다는데 너 한번 붙어보자.
그렇죠.
그러니까 또리를 매일 자전거 타고 학교 운동장에 운동을 시켰단 말이야.
예.
한 이제 자동차로 이제 운동장을 계속 잡아 돌렸단 말이야. 한 석 달 정도 운동을 계속 시켰어. 아, 얘 딱 올라오다가 내가 노랭이를 풀러놨다는 착각을 하고 또리를 탁 데리고 올라다가 옥상에서 붙어버렸네.
아,
야, 붙었는데 또리가 노랭이를 물고 내려 때리는데 이 옥상 바닥이 쿵쿵 할 정도야.
아,
그렇게 내려 때리는 거야. 이야, 이거 큰일 났다. 아, 그런데 막 쿵쿵 했는데 그걸 뭐 어떻게 뛰어. 밤에는 어두워졌는데 운동시키고 들어오다가 그랬는데, 아, 조금 미시니까 뭐가 꽝 하더니 내 빼는데 또리가 내 빼는데 노랭이가 막 피를 따라가는데, 그건 이제 절롱초등학교야. 그 또리가 맨날 거기 가서 운동을 했으니까 쫓아가더니 학교 교문 앞에 딱 처박아놓고 <laughs> 이 씨아가지 엄새끼가 누군데 덤비냐고 거기서 막 하는 거야. 그러니까 또리가 이제 그때 나면 꼬리도 내려갖고 완전 야 이 새끼 장난이 아닌 새끼구나 해가지고 이제 거기서 이제 쪼그렸어. 그러니까 가니까 거기에 있는 거야. 나는 두 마리가 또, 그 이제 행길에 냈다 뛰어가 교통사고 나오면 네 개 두 마리 다 죽이는 거 아니야. 아, 그래가지고 이제 왜냐면은 노랭이 그러면 안 돼. 해가 네가 내 개들 보면 알지만은 집에서 안 돼. 너는 절대 안 돼. 이제 또리 졌어. 그러고 또리부터 매야 될 거 아니야. 노랭이라는 개는 내가 너무 잘 아는 개고.
예, 그렇죠.
그러니까 또리를 매가지고 이제 교문 다듬어 놓고 그 다음에 이제 노랭이를 붙잡아 가지고 그거는 한 개 갖고 가시니까 그 노랭이를 붙잡아 가지고 이제 잘 달렸어. 달리고 야 집에 가자 그랬더니 노랭이 앞서서 가더라고. 그래서 또리를 풀러가지고 이제 뒤에 살살 따라오는데 혹시 이 싸가지 없는 새끼 따라오나 안 따라오나 자꾸 보는 거요. 그 또 돌아서서 또 잠깐 하지마 하지마 가 가 가. 그러니까 집에 올라왔다고. 그래서 내가 아, 노랭인데는 쉬운 게 이거는 야 그러니까 그 입봉에 그 어떤 그 백구의 혈통이 아니라 혈통은 훌륭한 혈통인데 그 입봉을 못 견뎌주더라. 노랭이 입봉.
그러니까 근본적으로 틀려요. 그러니까 벌포 자체는 굉장히 강하고 그런데 이제 그 유전력 부분에서 저도 벌포 혈통을 많이 봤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렇죠.
근데 저는 이제 백천이 쪽으로 많이 봤죠.
백천이 쪽은 뭐 또리보다 더 약하고.
아, 근데 됐어. 이제 살아.
이제 사람들이, 진돗개 사람들이 생각하기에는 백구에서 붉은 눈과 흑구에서 붉은 눈과 항구에서 이 개의 성품이 틀리거든.
그렇죠.
근데 딱 볼 때는 개가 강해 보이지. 개들이 가져간 개가 털도 직모가 거칠게 섰고 이제 곱게 선 게 아니고 거칠게 서 있고, 그리고 개가 왈왈대지.
예.
보편적으로 또리 혈통들이 좀 급해, 마음이.
예.
좀 점잖하고 차분한 것보다는 남이 볼 때 팍 금방 막 잡아 죽일 듯.
예. 약간 과시하듯이.
그렇지. 그런 것이 좀 있어. 근데 이제 내가 이게 저게를 다 길러본 거에서는 뭔가는 이제 속 알맹이가 좀 빠졌지 않느냐.
음.
또리는 이제 어떻게 됐냐면은 이제 지가 집을 나갔어.
아, 또리가요?
집을 나가가지고 내가 또리를 찾아다니다 보니까 아, 어떤 놈이 이제, 그때 강선찬 씨 그 집 앞집에 그쪽에 그 개가 그거 잡아갔다는 소리 듣고 내가 갔는데 그 새끼들이 말이 뭐 했는데 그게 그놈들이 또 개를 빼돌리고 이런 식이 됐어. 그 강선찬이는 연결이 돼 있는 개는 아니야. 그 젊은 놈들인데.
그래서 분실이 된 거예요?
그래서 분실이 됐고.
그럼 새끼를 뺐잖아요, 박사님이.
또리는 새끼가 잘 안 돼.
아니, 그러니까 새끼를 뺐었잖아요. 그때 백건이 기억나시죠? 상필이 제가 그때
한 번 이제 뺐는데, 우리가 원하는 개가 이제 물론 내가 우리가 안개 선택을 잘못했을지는 있겠지만은 그 노랭이처럼 그 어떤 후천적인 유전자를 제대로 사냥을 가서 그 방울이 신용모 얘기하는 거야, 내가.
예.
신용모하고 사냥을 갔는데 방울이는 커, 저 노랭이 보다가.
아, 알죠, 저. 방울이 봤습니다.
그랬는데 내가 그때 머리가 하도 아파가지고 이제 사냥을 못할 것 같았는데도 에이, 여기까지 와시니까 그 경기도 어디 군포 쪽 어디 그쪽으로 가실 거야. 그때 이제 방울이 원주인이 학교 선생이더만. 그 방울이의 진도에서 방울이를 처음에 갖고 있던 사람.
예.
그 사람이 이제 방울이를 갖고 이제 노를 잡았던 사람이야.
예.
그랬는데, 그래서 내가 그러면 방울이는 이쪽 산에서 여기서 풀러라. 내가 저쪽에서 풀겠다. 걔를. 알았다고. 그래서 이제 방울이 신용모하고 그 방울이 원주인하고 방울이 데리고 이제 이쪽으로 왔고 나는 차가 한참 가가지고 풀렀단 말이야, 노랭이야. 그 놈이 딱 치고 올라가다가 산 능성에서 꼭대기에서 딱 붙어버린 거야. 방울이하고 두 마리가 붙어가지고 내가 이제 흘려봤던 이제 개를 말려야 될 거 아니야. 쫓아 올라가니까 올라가다가 보니까 뭐 소리가 뭐 꽉 소리가 꼭 고라니가 개인디 잡힌 소리가 나는 거야. 어? 이건 노랭이가 내 소리가 아닌데? 하니까 방울이가 노랭이들 잡혀가지고 그냥 작살이 나는 거야. 그래서 내가 올라와서 야, 나 임마 쓸데없이. 그러니까 딱 떨어졌어. 떨어지니까 노랭이 방울이 튈 거 아니야.
네.
그러니까 신용모도 이제 그건 아무 말도 안 했는데 방울이 원주인이 이제는 게임은 끝나시니까 성패가 나시니까 사냥을 같이 해도 된다는 거야.
네.
그 나도 뭐 사냥하는데 그러니까 노랭이가 뭐 한 번 잡았다고 해서 그 개를 뭐 막 잡고 이러진 않으니까. 그래가지고, 아, 그래도 이쪽으로 가서 했는지는 뭐 그렇게 만나가 싸우진 않을 거야. 방울이가 안 덤비면 안 싸우는 거지. 노랭이는 절대 안 싸우는 거야. 그래서 갔다가 산 다니고 이제 하루 힘들길래 이제 신용모가 여기 앉고 이제 내가 여기 앉고 이제 그 원주인이 거기 앉았어. 앉았는데 방울이라는 새끼, 탁 보더니 노랭이가 이 씨발 새끼고 탁 일어서니까 내가 빼는 거요. 그건 이제 혹시나 또 싸울까 해가지고 저쪽 산에 신용모 씨가 타고 내 이 산 탈게. 타다가 이 새끼가 또 저쪽 산으로 가버렸네, 노랭이가. 갔는데 또 거기서 또 싸우는 소리가 붙은 거야. 그때는 이제 노랭이 주인은 없는 상태고 방울이 주인은 두 명이 있는 상태 아니야.
예. 자기 주인만 있으니까.
그렇지. 그래서 올라가는데 아, 또 노도 죽는 소리가 나는겨. 그 저것도 잡힌 거요. 노랭인데 내가 봤을 때는.
예.
잡혔는데 노랭이 앞에 탁 서서 걸어 누르고 있어. 근데 노랭이가 내인데 왔어. 오다 보니 신용무가 방울이하고 둘 따로 올 거 아니야. 나 딱 보더니 팍 돌아서니까 방울이가 내 뺄 거 아니야. 지 주인도 어떻게 개새끼가 지 주인을 버리고 또 내 개 빼. 노랭이가 안 돼 그랬지. 그래가지고는 이제 저거 하길래, 에이, 기분도 별로고 하고 하다가 이제 차에 싣고 이제 오는데 방울이 원주인이 그러더라고. 저게는 어떤 개하고 돈 걸고 싸움을 붙어도 저게는 절대 질 개가 아니라고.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내가 개에 키우는 게 맛을 잃게 되는 거야. 이게 정통을 내가 지켜야 되겠다는 거 보다가, 아, 이런 무리에서 뭘 하냐. 그래서 내가 이제 잡종개 사냥개들을 사가지고 사냥을 하다 보니까, 사냥에 취미를 붙다 보니까, 아니, 노랭이라는 놈이 산을 이제 사냥을 가려고 이제 개를 저거 하다 보면 안단 말이야. 머리가 좋으니까. 아, 우는 거야. 눈물이 이렇게 쭉쭉 떨어지는 거야. 그걸 보니 내 마음이 또 아프잖아. 안 그러면 노랭이가 김길종이나 이런 데 가지 않으실 거야. 그래서 내가 준식이가 왔을 때, 야, 네가 좀 개를 가지고, 노랭이를 가져갈 수 있으면 가져가면 안 되겠냐 하는 안타까움에 했고, 또 네가 이제 가져갔다 할 때 내가 한 마리 노랭이 죽으면은 내가 개값은 쳐줄게. 너, 네, 그 개는 그냥 저거 할 게고 내가 묻어줄 게다. 그렇게 얘기를 했고, 그러니까 네가 하는 말이 준식이가 아유 걱정하지 마세요. 내가 알아서 잘 할게요 했고, 그 사냥 갔다 오니까 네가 전화 왔는데 노랭이 죽었다고 막 우는데, 그때도 나도 미치겠더라고. 왜 그러냐면은 네가 그마침 사냥을 이제 아끼는 개를, 야, 그 진작 조금이라도 더 젊을 때 준식인데 가시면은 이런 생각이 들었거든.
저한테 딱 5년 있었어요.
이제 내가 그때 이제 전통, 그때는 이제 뭐 내가 노랭이를 갖고 어디 전시장에 내세우고 남인데 인정을 받으려고 노랭이를 키운 사람은 아니니까. 근데 이제 부천 거기 뭔 중학교인데, 거기서 이제 전통협회에서 뭐 사냥 수렵 대회를 하는데 한다고 진돗개들이 그때 이제 최창대씨 개도 올라왔어.
예, 맞습니다. 그때 88년도 라고 기억하시죠?
그랬는데 올라오고 이제 전세홍 씨 개가 그 멧돼지는 이제 저기서 이제 전통협회에서 먼저 준비해 놓고, 그 전세영 씨 개인데 이제 막 이렇게 고기, 돼지고기 막 날고기 먹여가면서 뭐 연습도 많이 했나 봐.
예.
근데 이제 노랭이하고 이제 가지고 이제 거길 갔어. 내가 이제 참가한 게 아니니까. 그래서 노랭이를 이제 왜냐면 내가 멧돼지인데 들어갈 수 있다라는 건 노랭이가 표범하고도 싸운 게인데 그 멧돼지 들어가는 거는 내가 100% 아는 게지.
예.
그래서 내가 이제 노랭이를 데리고 갔어. 데리고 가니까 멧돼지 그 이제 케이지 안에 여놨는데 갖다 댄 거 오줌을 찍 싸고 그냥 본체만 자더라고 걔가. 그래서 내가 아, 너 그거 가짜구나. <laughs> 그리고 옷을 또 이렇게 장에 갈아놨는데도 갖다 대니까 개새끼 뭐 너는 뭐 신경 쓰지도 않고 딴짓거리 하더라고. 근데 거기 출전하는 데가 뭐 7만 원이 되는 거야.
음.
그건 내가 미쳤다 거기 돈을 내고 출전을 하냐고.
예.
그 노랭이야 저쪽에 구석에 딴 개들 스트레스 안 받게. 그때 우리 공장 식구들도 갔어. 가서 야 스트레스 안 받게 저쪽 안에 어디 가서 매놔라. 그 매놨는데 노랭이가 그 멧돼지 케이지만 딱 지키고 보고 있었나 봐.
예.
그래서 이제 그쪽에서 뭐 멧돼지 시범이 있다고 하면 이제 방송하고 이제 그때 이제 기자들 이제 KBS인가 와가지고 찍고 있고 하는데 멧돼지가 들어가는데 전소영 씨 개가 먼저 들어가 있고 멧돼지가 이제 케이지 문 열고 이제 집이어가지고 집이었는데, 아, 개새끼가 멧돼지인데 꼼짝을 못해. 그러니까 안 되잖아. 촬영이 안 되잖아. 안 되니까 이제 멧돼지가 이제 그 개를 빼라 이거야. 안 되니까.
네.
그 딴 거 뭐 싸움 한다는 개새끼들 끌고 와가지고 멧돼지 그 케이지 안에 있는데 끌고 오니까 개가 안 따라올라고 이지랄들 하고 생똥을 싸고 오는 개들인데 뭔 멧돼지인데 집이었냐고.